오늘 한국의 초복을 맞아 LA 한인타운의 삼계탕집은 물론 보양식집들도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 타운의 초복 표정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여름 더위의 시작을 알리는 초복을 맞아 LA 한인타운의 삼계탕 판매점들도 오전부터 고객맞이 특가 세일을 준비했습니다.
초복되면 한 10배는 더 나가기 때문에 최고 700, 800마리 정도 나갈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점심이 되자 타운의 삼계탕 판매점들은 11시 50분부터 고객들의 줄이 이어졌고 배달 주문 전화에 업주는 죄송하다는 말을 이어갑니다.
근데 오늘 딜리버리가 안 돼요. 아니, 오늘 초복이어가지고 전부 다 삼계탕 먹는 날이야. 지금 점심에.
오늘 LA 지역은 80도 중반대의 날씨를 보였지만 삼계탕 판매점 주방은 밀려드는 주문으로 뜨거운 열기를 더합니다. 한인들은 한국의 초복을 맞아 LA 지역의 여름도 더운 만큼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삼계탕집을 찾았다고 말합니다.
삼계탕으로서 초복을 시원하게 보내려고 합니다.
오래된 전통이라서 우리도 또 따르고 또 몸에 좋은 것 같아서 어머니 모시고 왔어요.
삼계탕을 먹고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좀 활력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삼계탕 먹고 올여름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또 다른 삼계탕 판매점은 타운에서 새로운 삼계탕을 선보이기 위해 전복 삼계탕부터 들깨 삼계탕까지 차별화된 삼계탕을 선보이기도 했고 타운의 한 추어탕집은 평소보다 고객이 2배 이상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들깨 하면 너무너무 생각부터가 고섭지 않아요? 볶지 않아도요. 근데 정말 잘했다 생각이 들어요. 손님들이 많이 찾아요.
타운의 한 마켓은 즉석 삼계탕이 지난 주말 품절되면서 물량을 추가로 확보해 삼계탕 인기를 실감했다고 말했고 마켓을 찾은 고객들은 오늘 저녁 메뉴는 삼계탕이라며 구입하기 위해 왔다고 말합니다.
어렸을 때 엄마가 꼭 복날이면 삼계탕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그냥 아이들한테도 해주려고 하는데요.
한인들은 삼계탕집을 찾는 이유로 건강은 물론 한국의 문화를 함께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고 업소들은 앞으로 중복, 말복의 매출 상승 기대감을 보였고 삼계탕을 판매하지 않는 일부 한식점들도 중복부터 삼계탕을 판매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